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신입니다. 어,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생존을 할 거예요. 야생. 이거 야생을 해서 엔더드래곤까지 잡는 걸 목표로 하고 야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도 뭐 그런 거 마크 관련으로 찍은 적이 있는데 어, 역시 귀차니즘 때문에 안 했더라고요. 이것도 끝까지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마크의 기본적인 요소인 마크의 야생을 접속하자마자 해야 되는 거는 바로 나무 캐기죠. 바로 나무 위치로 달려듭니다. 처음 소환된 곳이 섬 같은 곳이었네요. 어, 참나무랑 자작나무가 많은데 자작나무가 예쁘니까 뭐 아무거나 캐야죠. 자, 자작나무를 딱 세 개를 켜줍니다. 캐줍니다. 빠른 야생을 위해서. 그리고 작업대 하나, 막대기 하나 이렇게 넣어주면 여섯 개 남죠? 바로 해주고 여기서 곡괭이 해준 다음에 바로 땅을 팝니다. 이런 마인크래프트를 하신 분이라면 많이 들어본 그게 말이 있는데, 어, 이 나무 곡괭이의 저주 아시죠? 이렇게 돌을 세 개 캔 다음에 바로 작업대 올라가서 어디냐, 어, 돌곡괭이를 캐주고요. 어, 나무 곡괭이의 저주를 실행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돌곡을 캔 후 다 파줍니다. 이거 내려가 줄게요. 이제부터는 어두우니까 일직선, 직선구를 파줄게요. 삼십 개까지만 캐주겠습니다. 됐어. 야, 여기 어디야? 어. 자, 위로 올라와서 하루 두 개 캐주고, 어, 막대기 하나 더 만들어주고 돌 높게 해줍니다. 좀 정리를 합시다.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좋더라. 아, 예, 잠깐만. 예, 다 넣으면 인벤토리. 됐어. 자, 그리고 하루를, 하루를 이 층에 땅을 파서 안 넣어줍시다. 이거는 뭐 스피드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서. 그리고 이 작업대도 아래로 내려줄게요. 어, 어디다 둘까? 작업대는 어, 이쪽에다 두자. 가지고 이렇게 작업대 숨기고. 자, 돌도끼로 어, 밤 되고 있네요. 어, 자장만으로 다 부숩시다. 동굴이나 계곡 이런 거, 협곡 이런 거 만나면 제일 좋은데, 음, 일단 저기다 놔두고 둘러볼게요, 잠깐. 오, 저기 딱 집기, 집 짓기 좋은 위치가 있네요. 나중에 저기다가, 오, 잠깐만. 나중에 저기다 집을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좋은, 네, 바로 나왔네요. 음, 야, 이건 내가 어떻게 가야 되냐? 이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아래로 가서, 음, 물에서는 더 훨씬 늦게 캐지는 거 알고 있죠? 음, 숨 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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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오. 오케이. 음, 어, 이 자갈 굉장히 위험해 보이게 생겼는데? 이거 하나만 캐자. 하나만 캐자. 음, 떨어질 뻔했어. 이런 계곡이 있네요. 어. 자, 이런 데서는 이제 철이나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아주 좋은 관광 자원이 많은 곳, 곳이라고 할 수 있죠.
다시. 어, 더 위에서 점프했어야 되네. 어, 뭐 어쨌건 음, 석탄을 캐주고요. 음, 한 개밖에 없고요. 어, 약간 뭔가 지형이 신기해. 안에 파묻혀 있어. 오케이, 공짜시요. 음. 어이? 어, 철이다. 나중에 여기다가 집 지으면 예쁘겠다. 벽고 위에. 호잇, 호잇. 자, 철 두 개만 캐지 않고 올라가도 되겠네. 자. 어, 야, 나 왜 이렇게 못해. 아, 아, 아. 아, 어디서 쏘는 거야? 저쪽에서 쏘는 거 같은데? 맞네, 저기 있네. 어, 일단은 가줄게요. 여기 위험이 도사리는 곳이야. 왜, 여기는 어? 어? 언제부터 이런 기능이 있었죠? 아이고. 템 다 잃거든요, 죽으면. 일부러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아, 괜히 여기다 만들어놨네. 알았어. 일단 제 지하 아지트로 가줍시다. 잠깐, 크리퍼님? 자, 크리퍼 형님을 피해서 저희 아지트로 가줘야 되는데 어디냐? My 아지트. 야, 내 집 어딨어? 아우, 좀비 형님 안녕하세요. 어, 일단 됐습니다. 여기도 몸을 피합시다. 음, 나무. 됐어. 아니, 아니, 잠깐, 니. 크흠. 여기까지 들어올 줄은. 훌룩. 자, 사실 지하 아지트를 찾아서 좀비 있을 것 같은데? 어, 있네. 나이스.
자, 어, 아침이 돼가고 있네요. 별이 아주 많이 떠 있어요. 좋아요. 안녕 좀비야. 너 이제 곧 죽을 텐데 괜찮겠니? 어, 이리 와봐. 아! 어리석은 좀비 녀석. 어리석구나. 참으로 어리석구나. 어리석구나. 어, 잠깐만, 님이, 잠깐, 님, 님, 님들아. 님들아, 님이 나오시면 어떡해요? 님은, 님은 아니지. 아, 아, 아. 오케이, 불타 죽어라, 이 자식들아. 어리석구나. 어, 친님들, 좋아. 오케이, 역시 친형님들. 제가 새끼 좀비, 새끼 좀비 형님. 응, 안 맞죠? 안 맞죠? 새끼 좀비 형님한테 안 맞죠? 안 맞죠? 안 맞죠? 와보시지. 아! 아! 오케이, 잘 가세요. 자, 자, 다시 아지트로 와서 나무로 바꿔주고, 이렇게 잘 한 개. 어차피 촛불 지금 필요 없으니까. 근데 이거 너도, 아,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해주고, 하나 더 해준 다음에 방패 만들어주고, 그리고 낚싯대 하나 만들어주고. 좋았어. 매우 좋았어. 서류도 축구 박스. 그 뭐냐, 자석석? 뭔가 새로 생긴 듯 하는데 컴퓨터로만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자, 일단 낚싯대랑 방패, 방패도 까봅시다. 도끼, 나무, 돌, 막대기. 오, 급. 좋아. 낚시를 해줄게요.
저 드라운드가 있는 드라운드? 드라운드? 뭐 어쨌든 어서 오너란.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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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열대어. 흰동가리인가? 아닌가? 모르겠다. 흰동가리처럼 생겼다. 오너라 오너라 이리 와라. 이렇게 오보죠? 호잇! 대구. 자, 오거라 오거라. 바로 왔네? 오, 뭐야, 잠깐 두 개나 끼지 않았어 방금? 아닌가? 날려놔. 좋아요. 아, 나 왜 버렸어. 안녕 친구들. 얘네들 낚고 싶다 갑자기. 됐다. 어, 안녕. 어, 징어징어 오징어도 있네. 어, 소라도 있네. <clears throat> 다시 낚시. 얍. 오, 잘 낚인다. 아니, 그릇을. 얍, 얍. 호잇, 어? 소실저주 일. 오, 잠깐만. 인챈트 북을? 저 소실저주가 좀 예전에 업데이트 때 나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쟤들 무슨 업데이트인지 잘 기억이 안 나, 저기. 저 저주받은 그런 건데. 근데 enchant, enchant book 낚이기 엄청 어려울 텐데. 역시 세상의 운은 저한테 있습니다. 아, 아니면 저게 그건가? 계속 손에, 아, 좀비고기 뭐야? 계속 인벤토리에 갖고 있어야 되는 거지, 이제. 안 그러면 이제 사라지는 거. 그런 거였나? 기억이 안 나네요. 오케이, 온다. 헤이. 어, 뭐 이쯤 하면 됐어.
호잇. 오케이, 철. 너 철 한 개 더 있어야 되지 않아? 나 왜 철 한 개니? 뭐야, 나 철 버렸어 하나? 나 뭐 한 거임? 뭐지? 이상하군요. 뭐 어쨌건. 자, 좀 넓혀줄게요. 이쪽으로 해서 일단 어. <clears throat> 자, 상자를 두 개 만들어주고요. 어, 하루를 두 개 만들어주자. 일단 하루는 많이 있을수록 뭔가 멋지니까. 어. 자, 하루 두 개 놔주고. <clears throat> 상자를 어디쯤에 냈지? 어디다 놨냐? 이렇게. 여기다가 낚시한 거 넣을게요. 어. 좋아요. 나 이제 협곡을 좀 해보자. 협곡인지 계곡인지. 배고프려고 한다 이게. 어, 그냥 무시하고 가자. 어, 안녕. 어, 니 무시할 거야? 아, 여기 떠주면 안 되는데 다시 가야지. 어, 아, 씨. 야, 죽게 생겼는데? 오, 야, 잠깐만, 쟤 뭐야. 개무서워. 어, 음, 나 왜 여기 있어, 왜? 어, 여기 내 아지트다, 여기도.
에헤. 좀 쫄보니까 위험하지 않게 천천히. 됐어. <clears throat> 좋았어. 어, 저기 철했다. 그러면 됐어. <clears throat> 또 자원이 있을까요? 어, 저기 아래로 있네. 아래로 한번 가볼까? 오씨. 응. 어! 나 뭐야? <laughs> 죽을 줄 몰랐지. 에헴, 에헴. 개, 그흠. 내가 죽을 줄이야. 오, 쉣. 저기 아래로 떨어진 다음에 살 수 있을까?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까? 이거 슬라임이 제일 작은 거 아니지 않나? 적은 건가? 어, 적은 거다. 안녕. 어, 넌 날 못 때려. 다 먹어주고 재정비 좀 할게요. 됐습니다. 이 무서운 곳에서 얼른 빠집시다.
아우, 좀 막아봐. 여기. 여기 막으면 괜찮다. 용암이 너무 무섭게 자리 잡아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오, 야, 얘 뭐야. 또 방해. 얘는 크리퍼 형님 만나지 않도록. <clears throat> 됐어. 자, 철을 다 가지도록 할게요. 횃불 두 개 만들어서 어, 바로 앞에 있다. 횃불 여기 캐줍니다. 캐주고 돌도 좀 캐줄게요. 더. 여기 어, 여기 됐어. 공간이 넓어졌어. 어, 조약돌판 하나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요. 그러면 이제 상자 열 수 있어요. 돌곡, 돌곡. 아니, 돌곡. 뭐라는 거야, 계속. 여기 이렇게 표시를 좀 해주시고. 이, 표시 나긴 하는데. 어, 이렇게 다 박았다. 자, 자작나무. 어, 좀비소리. 아, 흙 팔 때나 여기 나뭇잎 캘 때 약간 처음에 들리는 소리가 뭐냐, 티엔티나 크리퍼 터지는 소리랑 비슷해가지고 그 지지직거리는 거 있잖아요. 오, 야, 죽을 준비, 죽을 준비, 죽을 준비. 아저씨, 생각했네 명복을 갑니다.
자, 여기로 와서 나무를 다 바꿔준 후에 상자 두 개 만들어주고 다시. 아, 상자. 아씨, 왜 여기다 설치했어? 여기다가 하나. 여기는 어, 그거 낼게요. 알죠? 어? 이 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이 불안한 소리. 어, 야, 불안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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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아이고. 아, 나 뭐 하려고 했지? 아, 서고 안 하고. 여기를, 음, 여기로 캐자. 안 캐졌고. 오, 오, 하강한. 아, 어, 어쩔 수 없다. 삼 미터 넓, 천장 넓혀. 완벽. 아, 이것도 캐버리고 사다리로 바꾸자. 이렇게 되죠?
어, 저 앞에 보기서 creeper 같아, 이씨. 어, 그냥 여기도 봉쇄. 자, 문 닫습니다, 여기. 잘 있으세요. 어, 이거 막으면 안 되는데? 됐어. <clears throat> 네. 더 넓어졌죠? 야, 그럼 여기도 뚫어야지. 그럼 여기도 뚫어야지. 상자도 만들어주고, 화로도 더 만들어주고, 상자도 더 만들어주고, 됐어. 여기는 나무나 블럭 같은 거 넣읍시다. 전사랑 흙, 이렇게. 어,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 네. 음, 더 이상 공포에 찌들려서 못 하겠어요. 어, 일단 다음 편에는 여기를 좀 더 확장시키고, 더 확장시켜서 이제 훨씬 더 넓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저기 계곡이, 계곡인지 협곡인지 계곡이 아닌지 어쨌든 저기 가가지고 자원을 좀 캐주고, 어, 나중에는 이제 또 다이아몬드도 빨리 찾아가지고 엔더드래곤을 빨리 잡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못 나오죠? 망했죠? 봉쇄당했죠? 이럴 때, 아, 저기 나무 있죠? 어, 다행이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를 어, 많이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 네, 알람 설정은 뭐 해야지. 어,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고요. 안녕. 잘 있으삼. 잘 있으삼.